네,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의 이십일 번 함축의미 추론 해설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아직도 이 풀이법을 정확히 모르는 친구들이 너무 많습니다. 안타까워요. 제가 정확히 정리해 드릴 테니까 요거대로 앞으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글을 읽을 때 이걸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 건가, 글의 핵심을 좀 이해한다는 태도로 접근을 해주세요. 다음, 밑줄이 나오면 밑줄 문장이 요구하는 바를 파악하십시오. 이건 어떻게 하라는 거냐면 이 밑줄을 자리에 따라 적절한 의문사로 바꿔보는 겁니다. 자, 제가 예를 들어 드리면 이십일 번 같은 경우에 밑줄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 어차피 해석해도 무슨 말인지 알 수 없게 출제를 합니다. 차라리 여기를 빈칸이라 생각을 하고 여기 읽어볼게요. 만약 성과가 너의 자기 가치를 높인다면, 자, if절 뒤에 주어 동사 문장 통째로 그냥 빈칸이라고 보시고 의문사로 바꿔요. 이렇게 문장이 빈칸일 때는 어떤 상황인지 정도로 바꾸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if절이 조건이니까 이거를 반드시 염두에 두고 밑줄 문장이 요구하는 바를 파악해야 돼요. 성과가 너의 자존감을 막 높여주면 어떤 상황이냐. 높여줄 때, 내 자존감이, 자존감이 막 이럴 때, 상상해봐. 내 자존감이 이렇게 막 성과를 했는데 잘 돼가지고 내 자존감이 이럴 때 그게 어떤 상황이냐고 묻고 있어요. 그걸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방금 제가 한 게 밑줄 문장이 요구하는 바를 파악한 거예요. 성과가 나의 가치를 높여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 오케이? 이거를 제대로 안 하니까 지금 사 번 같은 거를 찍고 있는 겁니다. 지문에서 어디서 본 정보 같아. 그래서 사 번을 찍어요. 밑줄 문장이 요구하는 바를 정확히 파악한다면 사 번 같은 선택 찍지 않게 됩니다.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릴게요. 더. 자, 그러면은 좀 이따 나 이렇게 풀 건데, 성과가 내 자존감을 높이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지문을 찾아야 돼. 있어요. 지문 속에 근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지문 속 근거가 지문에 있는 경우 우리가 거기를 anchoring이라고 할 건데요. 닻을 딱 놓는다는 뜻으로 이 anchoring된 정보를 기준으로 선택지 최대한 말, 같은 말을 골라주면 됩니다. 만약에 성과가 자존감을 높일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지문에서 안 나온다면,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땐 지문의 핵심을 기준으로, 아까 말했잖아요. 핵심을 파악하라고. 핵심을 기준으로 무관하거나 모순된 선택지를 소거하면서 핵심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걸 골라줘야 됩니다.
마지막. 마지막은 뭐냐면 alignment를 해줘야 된다는 거야. 같은 선상에 딱 맞춰줘야 되는데 네가 정답을 딱 골랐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정답이랑 밑줄 해석이 맞는 말인지 같은 말인지를 마지막으로 한번 따져보는 겁니다. 자, 이 방법 민문요바 anchoring 최간말 alignment, 민문요바 anchoring 안 되면 행무모, 마지막 alignment. 아주 가볍게 선생님이 강의를 통해서 정리를 했고요. 이거 한번 적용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이십일 번. 자, base A on B 봐야 되겠죠. A를 B 위에 기반하는 것. 그래서 너의 자기 가치를 등산하는 성과, 어디에 올라가는 성과에 기반하는 것은 너를 둡니다. 어디에 두냐면 at the whim of external factors. 외부 요인들의 변덕에 둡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너를 뭔가 막 자꾸 오르는 성과, 너의 가치를 오르는 성과에만 기반을 하면, 성과에 기반을 두면 그건 좀 너무 외부 효과의 변덕, 외부 요인의 변덕에 너를 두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좀 좋지 않은 거죠. 너무 외부, 외적인 거에 맡긴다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러한 요인들, 이러한 외부 요인들은 무작위이고 좀 너를 잘못 이끌 수 있다라는 거죠. 정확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한번 계속 읽어볼게요. 비교가 한 가지, 자, source, 원인입니다. 뭐에? 착각의 원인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좋아. 원인이라는 것은 factor랑 같은 말이니까 여러 외부 요인의 변덕에 너를 둔다고 했는데 그 외부 요인 중에 하나가 비교인 거야. 오케이, 계속 읽어볼게. 아마도 너는 느낄 겁니다. 네가 되게 잘했다고. 특정한 climb, 오르기에서 되게 잘했다고 느꼈을 거예요. 근데 왜냐면 네 파트너가 되게 off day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네 파트너가 off day 뭔지 몰라도 and 오른쪽에 found 왼쪽에 was랑 병렬되면서 이 주어 파트너를 공유하죠. 그래서 요거 off day가 조금 무슨 말 이해 안 되더라도 이거 보셔야 됩니다. 네 파트너가 오르는 것을 뭐 진짜 등산 얘기하는데 등산을 very difficult, 매우 어려운 상태로 생각하기 때문에 네가 잘했다라고 믿는다는 거예요. 비교인 거 알겠어요? 어, 내 파트너가 지금 힘들어하니까 내가 잘하네 라고 느낀다는 겁니다. 그렇죠. You find it only slightly difficult. 너는 그걸 조금 어려운 상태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너는 결론을 내려. 네가 되게 잘한다고 결론을 내려요. When in fact, 사실은 네가 climbing no better than usual. 평소보다 더 낮게 등산하고 있지 않음에도 아는데 평소랑 넌 똑같은 거야. 그런데도 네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비교로 인해서.
이해 잘 되시죠? Or 아니면 네 파트너가 at the top of his game, 이 게임의 정상에 있어. 너랑 같이 한 애가 진짜 뭐 너무너무 잘하네. You feel weak in comparison. 너는 비교해서 약해진다고 느껴져. 그러니까 여기서 비교하, 봐봐. 여기서는 지금 비교를 잘해서 네가 좀 잘한다고 느끼는 건데 well, perform well 하는데 여기서는 이번엔 네가 약하다고 느껴지는 거네. 서로 or 통해 가지고 서로 반대되는 사례가 나오고 있어요. 네가 약하다고 느끼는데 근데 사실은 객관적으로 보면 you put in very strong performance. 네가 굉장히 강한 성과를 두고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네가 실제로 잘하는데도 파트너가 너무 세면 약하다고 느끼고 네가 뭐 평상시처럼 했는데 파트너가 너무 오늘 안 좋으면 네가 잘한다고 느껴진다는 거지. 그렇구나. 다음, 환경 요인도 포함될 수 있어요. 아마도 너는 너의 하루의 목표를 마스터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때문에 마스터할 수 있냐면 특히 되게 우호적인 조건들 때문에, 예를 들어 낮은 습도 이런 것 때문에 목표를 이룰 수도 있다고. 여러분 등산할 때 습도가 너무 높으면 막 숨 차잖아요. 딱 습도가 낮아. 그러니까 목표를 좀 쉽게 수월하게 이룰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비교해서 여기서 좀, 좀 다른 걸로 바뀌네요. 환경적 요인도 포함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습도나 이런 게 이제 환경적 요인이지. When in fact, 실제로는 뭐 할 때? You really didn't climb particularly well. 네가 특별히 잘 오르지도 않았어, 사실은. 사실은 잘 오르지도 않았는데 그날 습도가 낮아가지고 등산을 잘했을 수도 있다는 거지. 이런 외적 요인들이 너무 많다는 거야. In all these cases, 이 모든 경우에, 이 모든 경우들에, 즉 뭐 비교든 아니면 어떤 환경이든 좋은 혹은 나쁜 감정들, 네가 지금 갖고 있는 좋은 나쁜 감정들은 are not based on, 어디에 기반하지 않아? You can take credit for. 네가 공을, 크레딧은 공, 인정이죠. 뭐뭐에 대해서 공을 가질 수 있는 것에 기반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야. 오케이? 왜? 주변 친구 때문에, 환경 때문에 그런 거잖아. 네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다. 이해되시죠? 자, 밑줄 문장이 요구하는 바가 뭔지 보자. 만약 성과가 너의 가치를 높여준다면 어떤 일인지, 어떤 상황인지 묻고 있어요. 자, 그럼 빨리 지문에서 이걸 찾아야 돼. 성과가 너의 가치를 높여준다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라고 했으니까 내 가치가 높아지는 상황을 찾으셔야 돼. 어디 있어요? 내 가치가 높아졌던 상황.
여기죠. 어, 너는 그냥 약간만 어렵다고 생각하고 네가 엄청 잘 오른다고 생각하는 거. 이게 지금 자기 자존감 이렇게 된 거지. 맞잖아. 그때 어떤 상황이야? 실제로는 네가 평상시보다 더 잘 오르는 것도 아니었던 거지. 오케이? 이게 밑줄의 의미겠지. 그 다음 또 밑에 environmental factors에 관한 얘기에서도 여기 네가 마스터했어. 그날의 목표를 딱 마스터했어. 이게 지금 성과가 난 거지. 뭐 당연히 이제 boost 올라갔겠지. 네 self-worth 올렸겠지. 근데 사실은 네가 특히 잘 하지도 않았단 말이야. 이렇게 anchoring 할 수 있겠죠. 그럼 밑줄이 하고자 하는 말은 실제로는 네가 평상시보다 더 잘하지도 않았고 이런 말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기 성장을 인식하는 건, 자, 성과가 나를, 나의 가치를 높이면 나의 성장의 인식은 사람마다 다르대. 엥? 사람마다 다르다? 사람마다 다르다는 말은 전혀 anchoring된 정보와 같은 말이 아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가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 어떤 사람은 자기가 많이 성장했다 믿고, 어떤 사람은 자기가 별로 성장 안 했다고 믿고, 어떤 사람은 뭐 어제랑 내가 비, 오늘이 비슷해라고 믿는 건데, 지금 보라색 친 anchoring은 그런 말이 아니라 네가 잘한 게 없다라는 거잖아요. 어? 그냥 주변 환경이 달라진 것뿐 네가 잘한 게 없다라는 거기 때문에 일 번은 아닙니다. 이 번, 너의 자존감은, 자신감은 is an outcome of. 자, A is an outcome of 이런 표현 나오면 A는 B의 결과다 하니까 이렇게 역화살표 해보세요. 선택지 속에 인과관계가 있으면 이 인과관계가 맞는가 따져봐야 됩니다. 지속적인 노력의 결과다. 지속적 노력을 지금 anchoring 했나요? 아니잖아요. 지금 전혀 보라색 된 내용과 같은 말이 아니죠. 삼 번. The pride you take in your achievement. 자, 자존감, 네가 얻는, 너의 성취 속에서 네가 얻는 자존감은 is unreliable. 믿을 수 있는 게 아니다. 너가 평소보다 잘한 게 아니야. 네가 특별히 잘한 게 아니야. 네가 얻은 자존감은 그 믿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어때요? 같은 맥락의 말이죠. 그래서 아, 삼 번이 괜찮구나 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자, 그리고 삼 번 찍었으면 마지막에 뭐 해줘야 되냐면 내가 alignment 하라고 했죠. 내가 찍은 답과 밑줄 해석이 맞는지를 한번 따져보는 거야. 밑줄이 뭐야? 그 boost는, 즉 그 자존감 올라간 것은 어디에 기반하고 있다? 허구에 기반하고 있다. 자, 삼 번 네가 찍은 거랑 맞는지 봐봐.
그 부스트, 그 부스트가 뭐겠어? 바로 네가 성취해서 얻은 자존감이지. 근데 뭐에 기반하고 있어? 허구에 기반하고 있다. 믿을 수 없다. 이게 허구랑 같은 말이잖아. 와우. 완벽하게 삼 번이 정답이라는 걸 파악할 수 있겠지. 사 번. 사 번 읽어야 되나? 자, performance comparison to partners is demotivating. 자, 성과 비교. 파트너와의 성과 비교는 동기를 떨어뜨린다. 남이랑 비교하니까 하고 싶지 않아. 이 말이거든. 자, 지문에 있어요. 지문에 있는 말이야. 지문에 있어. 여기 있잖아. 네 파트너가 top일 때 넌 약하다고 느껴진다. 이게 지금 밑줄 문장이 요구하는 바야? 아니잖아. 밑줄 문장은 성과가 나의 가치를 높여줄 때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때 어떠냐를 묻고 있는 거지. 그 상황이랑 지금 상관이 아무 상관이 없는 지금 얘기입니다. 밑줄 문장이 요구하는 바가 아니에요. 지문에 있는 말이지만. 자, 쓰세요. 왜 오답이야? 지문에 있는 말. 그러나 밑문 요바가 아님. 오답인 이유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이것은 대단히 매력적인 오답들이 소거되는 대표적인 논리입니다. 자, 마지막 오 번. 아주 야망이 있는 목표가 너가 성과를 향상시키도록 도와준다. 자, 목표가 자, 이런 하도록 동사 같은 경우도 인과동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인과관계가 맞는가 따져봐야 됩니다. 목표로 인해서 성과가 좋아진다. 이게 지금 anchoring 된 거랑 같은 말인가요? 아니잖아요. 정답은 너무나도 깔끔하고 확실하게 삼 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밑줄 문장이 요구하는 바를 써야 됩니다. 알겠어요? 그리고 마지막 alignment 잊지 마시고 이렇게 한다면 우리 이십일 번 지금 정답률 오십구 퍼센트인데 우리 제자들은 다 잘 맞췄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